네, 신쌤의 홈트레이닝 두 번째 활동입니다. 두 번째 활동은 아까 양말을 이용한 활동과 똑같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활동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 똑같이 양말 4개를 준비하고요. 또는 여러 뭉치도 상관없습니다. 자, 앞에 저런 바구니나 냄비 등을 놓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출발! 자, 하나를 들고요. 저게 냄비 속 또는 저런 바구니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하나, 둘, 셋. 어우, 우리 체육 선생님은 정말 잘하시네요. 하나, 둘, 셋. 천천히 가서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활동. 앞에 있는 바구니나 냄비 속에 양말 또는 뭉치 넣기. 아, 성공! 자, 오늘 모두 성공할 수 있도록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안녕!